자, 오늘 명심보감 서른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음, 계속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무왕하고 어, 강태공이 대화하던 건데, 지난 시간에 무왕이 강태공이 이, 집에 뭐 어떤 데 부자가 아닌 거는 그러니까 그 강태공이 열 도적이 있다 그랬죠. 열 도적이. 그러니까 무왕이 하위 십도, 그 오행식이에요. 하가 목적이고 어, 십도가 목적 보어고 위가 오형식 동사예요. 무엇을 뭐 뭐라고 하다 이렇게 되니까 하 무엇을 어, 열 도적이라고 말합니까? 이렇게 묻는 거예요. 이해가죠? 그러니까 원래는 위하 십도가 원순서인데 하가 앞으로 빠졌다고 보면 돼요. 오형식 목적어 목적보 많이 나왔죠. 그 다음에 이 그러니까 태공이 이렇게 말해요. 시숙 불수 위일도요. 열 가지 도적을 이야기해요. 부자가 될 수 없는 그, 그 집안의 도적을. 강태공이 말하기를 시숙, 숙은 익었다는 거죠. 곡식 익었을 때, 곡식이 익었을 때 불수, 거두지 않는 것. 그러니까 곡식이 익었으면 그때 빨리빨리 거두어야 되는데 거두지 않으면 떨어져서 새가 먹기도 하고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곡식이 익었을 때 불수, 거두지 않는 것이 동사고 일도가 보어가 돼요. 첫 번째 도적이다 이게. 알겠나요? 시숙 불수가 첫 번째 도적이고, 그 다음에 수적 불려 위이도요. 거두고, 거둘 숫자죠. 쌓을 숫자, 거두고 쌓는 것을 불려 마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곡식을 거두어서 이렇게 쌓죠. 쌓는 것을 마지막까지 다 정리를 해야 되는데 정리를 하지 않고 거두고 쌓는 것을 마치지 않는 것, 끝까지 마치지 않는 것이 두 번째 도적이다 이거예요. 알겠나요? 이도. 그러니까 이, 이래 되면 흐트러져 가지고 곡식을 또 낭비할 수가 있겠죠. 옛날에 농업 사회니까 이런 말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무사연등 침수 위 삼도요. 무사는 일 없이 이런 뜻이죠. 일이 없다. 이게 동사가 주어, 이게 부사절이 되죠. 부사절. 일이 없다. 일이 없이 부사절이에요. 연등, 등을 켜고, 등을 켜고 침수, 잠자는 거죠. 등을 켜고 잠자는 거. 이것도 부사 절이라고 봐야 되겠나요? 일 없이 불을 켜고 나서 잠을 자는 것이 위 세 번째 도적이다 이거예요. 알겠나요? 주어 다 이 형식이에요. 그 다음에 용나불경이 위사도요. 용나는 게으를, 게으른 거예요. 게을러서 불경, 농사 짓지 않는 거죠. 농사 짓지 않는 것이 네 번째 도적이요. 문장 구조는 똑같아요. 불시공력이 위오도요. 불시는 신 베풀다니까 공력을 베풀지 않는 것. 이게 주, 주어절이 돼요. 주, 주절. 동사, 보. 공력은 정성을 들인, 정성스러운 힘을 가리켜요. 정성과 힘을 들이지 않는 것. 정, 정성을, 무슨 일을 하면 정성스럽게 해야 되는데, 그런 정성스럽게 일하지 않는 것. 불시 공력, 공력을 들이지 않는 것이 다섯 번째 도적이 되게. 일을 하면 아주 정성스럽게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한다는 말이 되겠죠. 그 다음에 전행교회 위육도요. 전은 오로지 전자죠. 부사예요. 행은 타동사고 교회는 목적이니까 이게 주어절이 돼요. 주어절. 알겠나요? 교묘하, 교묘하게 해를, 교묘하게 해로운 일을 오로지, 오로지 교모, 교묘하고 해로운 일을 하는 것이 주어절이 돼요. 여섯 번째 도적이 되게. 알겠나요? 교묘하게 해를, 해로운 일을 하는 것. 교, 오로지 교묘, 교묘, 교묘하게 해, 해로운 일을 하는 것이 여섯 번째 도적이고, 양녀 태다 위칠도. 이때 양녀는 보통 해석을 딸을, 딸을 너무 많이 기르는 것이 일곱 번째 도적인데, 이때 이 열을 딸로 해석을 할 수, 되게 그렇게 해석하고 있는데, 딸을 많이 기르는 게, 뭐 자기 일부러 많이 기르고 싶어서 기르나요? 딸이 많이 태어나면 그 저절로 되는 건데, 이거는 말이 잘 안 되고, 오히려 이, 이때 여자를 첩으로 보면 어떨까 싶어요. 첩을 많이 기르는 것, 첩을 많이 두는 것이 일곱 번째 도적이다. 이렇게 첩으로 해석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자를. 첩을 태다 많이죠. 부사예요. 많이 기르는 것이 주어절이 돼요. 동사 보어. 첩을 많이 기르는 것이 일곱 번째 도적이다. 첩을 너무 많이 두면 뭐 집안 살림이 좀 아무래도 거들나겠죠. 그 다음에 수면 나기 위 팔도요. 주면 주자죠. 낮에 낮잠을 잔다. 낮잠을 자면서 일어나기, 일어나기를 싫어하는 것. 게으를 낮자니까 낮잠을 자면서 일어나기를 싫어하는 것이 주어절이죠. 팔도다. 여덟 번째 도적이다. 이게. 그랬나요? 그 다음에 음, 탐주, 탐주 기욕이 위구도요. 탐주는 술을 탐내는 거예요. 술을 탐내고, 기욕은 이 즐기려는 욕심이에요. 즐기려는 욕심. 술을 탐내면서 무엇을 즐기려고 하는 욕심이 이것이 주절이 돼가지고 구도, 아홉 번째 도적이 되게. 알겠나요? 강행질투 위십도니라. 강은 아주 그 고집스럽게 강하게 뭐 이런 뜻이에요. 강제로 질투를 아주 심하게 하는 것이에요. 이 강은 부사가 되겠죠. 심하게, 강하게 뭡니까? 질투를 심하게 하는 것이 열 번째 도적이다. 질투가 너무 심하면 이, 그 다른 사람을 따라가려고 그러면 낭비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질투를 너무 심하게 하는 것이 열 번째 도적이다. 이래가지고 이 집안이 가난해지는 열 가지 도적을 이야기했어요. 그 무왕이 또 물어요. 무왕도 굉장히 끈질긴 사람이에요. 무왕이. 가무십도의 불부자는 하여니고, 집에 무는 동사고 십도가 주어져요. 가는 부사로 해석해야 돼요. 집에 열 도적이 없다 이거예요. 집에 열 도적이 있어서 가난한데 집에 열 도적이 없는데도 이 그러나가 되죠. 집에 열 도적이 없으나 그러나 불부자, 부자가 아닌 자는 하여 왜 그런 거예요? 어째서 그렇습니까? 이렇게 묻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 그러냐? 그 열 도적이 없는데도 부자가 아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태공이 다시 물어, 물어. 인가 필요 삼몬이다. 사람 집에 보통 이 사람의 집에 그런 사람이 되겠죠. 이 불부자 앞에 이런 사람이죠. 이런 사람의 집에는 필 반드시 부사죠. 유 있다. 뭐가 있느냐? 산모가 있다. 세 가지 소모하는 것, 낭비하는 것. 그러니까 이 모는 소모하는 것. 세 가지 소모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 집에는 신무, 열 도적이 없, 없는데도 부자가 아닌 그런 집에는 반드시 있다 이거예요. 세 가지 이 소모하는 일이 있다 이거예요. 그냥 무왕이 왈 하명삼모 니고, 그러니까 이 무엇을 이때 이거 이게 목적이 되고 명이 타동사가 되고 산모가 목적 보어가 되고 이것도 오형식, 오형식으로 봐야 돼요. 오형식. 무엇을 산모라고 명 말합니까? 이름합니까? 말합니까? 무엇을 산모라고 합니까? 이름합니까? 이런 거죠. 산모가 뭡니까? 이런 뜻이죠. 무엇을 산모라고 합니까? 그러니까 하가 목적이고 명이 타동사고 산모가 목적 보어예요. 오형식 동사라고 보면 돼요. 아까 위나 같아요. 이런 거를 잘 캐치해야 해석이 원활하게 돌아가는 거예요. 알겠나요? 그럼 이런 게 별로 많이 없어요. 한문은 사실은 굉장히 쉬운 거예요. 왜 쉬우냐면 한문은 죽은 글이잖아요. 지금 한문 아무도 안 쓰잖아요. 그렇죠? 죽은 시체를 한번 해부하면 끝이에요. 알겠나요? 살아있는 게 어려워요. 아니, 시체는 해부, 해부해보면 다 드러나게 되겠죠. 그러나 살아있는 것은 해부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살아있는 글이 어려워요. 영어 같은 게 굉장히 어려워요. 왜 어려우냐면 영어는 전 세계에서 사용하기 때문에 매일매일 새로운 단어가 막 쏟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어려운 거예요, 영어가. 한문은 벌써 죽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익혀놓으면 끝이에요. 알겠나요? 그래서 가장 쉬운 게 한문이에요. 이걸 어려운 게 아니에요. 몰라서 그렇지. 알고 보면 이보다 더 쉬운 게 없어요. 무엇을 산모라고 합니까? 알겠나요? 태공이 말해요. 창고 누, 루람 불개하여 서작 난식이 위일모요. 창고, 곡식은 창고죠. 이제 농경사회니까 전부 다 이 농사와 관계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창고가 누람, 이 누자는 샌다는 거죠. 새고, 람은 넘치는 거. 창고가 새고 넘치는데도 불게 덮지 않는다 이거예요. 지붕을 덮지 않는 거죠. 창고가 위에 막 비, 창고가 기, 지붕이 새가지고 비가 새고 이 창고 넘치는데도 지붕을 하지 않아서 가지고 지붕을 하지 않아서 서작, 쥐와 새들이 막 난식 여기저기서 먹어치워요. 어지럽게 먹는 것이 주어죠. 위 동사 일모 첫 번째 소모하는 것이다 이거예요. 창고가 새고 넘치나 지붕을 하지 않아 가지고서 그러니까 새들이 막 들어오고 쥐가 들어오겠죠. 쥐와 새들이 어지럽게 먹는 것, 먹어 치우는 것이 첫 번째 소모하는 것이다 이거예요. 그 부자가 될 수 없다는 거죠. 그 다음에 수종 실시가 위이모요. 수, 거두고 씨를 뿌리는 거죠. 곡식을 거두고 씨를 뿌리는 때를 잃는다 이거예요. 그런 때를 잃는 것이 두 번째 소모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수종의 때를 잃어버린다 이거예요. 그때그때 거두고 그때그때 씨를 뿌려야 되는데 그 시간을 잃어버린 게 주, 주어절이 돼야겠나요? 거두고 씨 뿌리는 때를 잃어버리는 것이 두 번째 에, 뭐다 이거예요. 소모하는 거다 이거예요. 낭비하는 거다 이거예요. 포살미곡 예천이 위산문이다. 포살은 이 흩어버리는 거죠. 미곡 곡식을 흩어버려 가지고 흩어서 예천 천하게 에, 뭐야 그 천하게 여긴다는 뜻이에요. 그랬나요? 천하게 여긴다. 더럽, 더러울 예자니까 더럽고 천하게 여긴다 이거예요. 곡식이 얼마나 귀한 건데 그거를 더럽고 천하게 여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막 아무데나 막 흩어버릴 거 아니에요. 그래서 곡식을 막 흩어버려 가지고 천하게 그 더럽고 천하게 여기는 것이 삼모다 이거예요. 그랬나요? 이게 주, 주어절이 되겠죠. 그러니까 곡식을 아주 귀하게 여겨야 되는데 귀하게 여기지 않으니까 아무데나 막 흐트러 버린다 이거예요. 알겠나요? 그 다음에 무왕이 또 물어요. 무왕이 여기서 굉장히 끈질기게 묻는데 무왕이 가무삼모 이 불부자는 하연이 있고, 무왕이 뭐라고 말했냐면 집에 무 없다, 뭐가 없느냐, 산모가 없다 이거예요. 이 집에는 부사가 되겠죠. 집에 산모가 없는데 그러나 불부자, 부자가 아닌 사람은 여하, 왜 그렇습니까? 이런, 왜 그러냐 하니까 태공이 말해요. 그러니까 무왕이 이렇게 끈질기게 물어보는 것은 태공이 그 깊이가 어느 정도 되는 사람인가를 뭐 테스트 해본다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알겠나요? 그거 태공은 거의 뭐 묻는 데서 거침이 없잖아요. 태공이 말해요. 인가에 필유 일착 이오 삼치 사실 오역 육불상 칠로 팔천 구우 십강하여 자 초기화요 비천강앙이니이다 이렇게 말해요. 자, 그러니까 태공이 말해. 인가에 그런 사람의 집에, 이런 사람이죠. 이런 사람의 집에는 반드시 있다. 뭐가 있느냐? 반드시 있다. 이게 동사고 이 뒤에 나오는 게 다 주어가 돼요.
첫 번째 착이 있다. 착이 뭐예요? 어, 이 잘못이 있다 이거예요. 잘못. 그르침이 있다 이거예요. 오, 오도 잘못이 있다. 뭐 자기는 오늘 비슷한데 하여간 그, 그러게 그, 그런 거예요. 세 번째는 예, 어리석음이 있고, 네 번째는 이 허물이 있고 실수가 있고, 다섯 번째는 그 거스름이 있고 거슬리는 거예요. 육 번에는 불상, 상스럽지 못한 게 있고, 칠 번에는 노예 근성이 있고, 팔 번에는 천한 것이 있고, 구 번에는 어리석음, 어리석은 게 있고, 십 번에는 이 뻔뻔하다 그럴까요? 아주 강한 것이 있다. 강한 것이 있어서 유가 돼요. 자, 부사고 초, 부르는, 스스로 그 잘못을 부르는 거다 이게. 그 잘못은 뭘까요? 가난함이죠. 스스로 그 화를 부르는 것이, 것이지, 그 가난함, 가난한 것을 화로 받네요. 가난한 것을 부르는 것이지 비 아니다. 뭐가 아니냐? 하늘이 재앙을 내리는 것이 아니다 이거예요. 알겠나요? 하늘이 재앙을 내리는 것이 아니다. 그럼 모든 게 자기가 어, 자기가 불러들이는 거다 이런 말입니다. 알겠나요? 그러니까 무왕이 원실 문지하노이다. 무왕이 말이에요. 실은 모두죠. 모두 부사죠. 이 원은 조동사고 문이 본동사예요. 지가 목적이에요. 모두 다 열 가지 모두 다 열 가지죠. 열 가지 모두를 모두 듣기를 want to 원한다 이거예요. 알겠습니까? 원문지죠. 열 가지 모두 열 가지 모두를 듣기를 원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태공이 말해요. 양남 불교훈이 위 일착이요. 사내 아이를 기른다 이거예요. 사내 남자를 기르는데 가르치지 않는 것. 그것이 일착 첫 번째 잘못이다 이거예요. 양남 불교훈이 주어가 되겠죠. 남자를 사내 아이를 기르는데 가르치지 않는 것이 첫 번째 잘못이고, 영애 불운이 위오요. 영애는 어린아이죠. 어린아이를 가르치지 않는 것이 두 번째 잘못이다 이거예요. 영애, 어린아이. 우리 속담에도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릴 때 귀엽다 귀엽다 하면 얘가 버릇이 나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잘 가르치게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어린아이를 가르치지 않는 것이 두 번째 잘못이고, 그 다음에 초영 신부 불행 엄훈이, 초영은 처음 맞이하는 거죠. 처음 맞이한 신부, 신부, 신부에게 엄한 훈계를 하지 않는 것이, 처음 맞이한 신부에게 엄, 엄한 훈계를 하지 않는 것이, 이게 점차 주어가 되겠죠. 세 번째 어리석음이 되고요. 신부가 귀엽다 해가지고 막 하면 아니라 처음에 왔을 때도 어린아이 그 가르치듯이 처음 잘 가르쳐 놓으면 그 가르침 잘 간다 이거예요. 알겠나요? 그 다음에 미어 선소가 사실이요. 미어 말하기, 말하지 않는 거죠. 말하기 전에 먼저 웃는다 이거예요. 말도 안 했는데, 안 믿죠. 말, 말, 말도 안 했는데 먼저 웃는다 이거예요. 그것이 네 번째 잘못이 되고요. 사람 실없이 보이잖아요. 그렇죠? 불량 부모가 위오역이요. 부모를 봉양하지 않는 것이 주어죠. 다섯 번째 거스름이다 이거예요. 보가 되겠죠. 거스름. 순리가 아니다 이거예요. 알겠나요? 야기 적신이 위육불상이요. 밤에 일어난다. 밤에 적신은 이 빨가벗은 몸이에요. 맨살, 맨몸이 드러난 거예요. 밤에 빨가벗은 몸으로 일어나는 것이 여섯 번째 상스럽지 못한 거다. 알겠나요? 자, 그 다음에 만, 음, 호만 타궁이 위칠로요. 만은 당기는 거죠. 호는 좋아하는 거. 이게 조동사로 보고, 만은 타동사로 보고, 타궁이 목적이에요. 다른 사람의 화를 당기기를 좋아한다 이거예요. 자기 화를 안 당기고 남의 것을 그냥 당기기를 좋아하는 것이 일곱 번째 노예 근성이다 이거예요. 노예들은 자기, 자기 거를 아니 남의 것만 맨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일곱 번째 노예 근성이에요. 다른 사람의 화를 당기기를 좋아하는 것이 일곱 번째. 그 다음에 애기 탐하, 이것도 뭐 비슷한데 다른 사람의 말이죠. 애는 좋아한다. 조동사를 보면 이 기는 타동사. 이게 본, 이게 본동사로 봐도 돼요. 본동사로 보고 이걸 to 부정사로 보면 되겠죠. To 부정사. 그래가지고 기탐하를 목적, 목적이 됐어요. 부정사. 부정사는 뭐예요? 왜 부정사냐면 품사가 정해지지 않기 때문에 부정이에요. 부정사가 되는 거예요. 그게 to 부정사는 어떨 때는 목적어가 되기도 하고 주어가 되기도 하고 어떤 때는 부사가 되기도 하고 그때그때 달라지죠. 여기서는 타동사가 됐어요. 아, 저, 그, 타동사가 돼가지고 목적이 됐죠. 다른 사람 말을 타는 것이죠. 다른 사람 말 타는 것을 좋아한다 이거예요. To 부정사. 다른 사람 말을 타는 것을 좋아하는 것이 여덟 번째 천한 거다 이게. 천한 짓이죠. 그렇죠?
끽타주, 끽타주 권타인이 위구우여. 끽은 먹, 먹을 끽자. 다른 사람의 술을 먹, 먹으면서 다른 사람에게 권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술이 아닌 거를 딴 사람 술을 얻어먹으면서 다른 사람한테 그 술을 권하는 것이 아홉 번째 어리석음이다 이거예요. 알겠나요? 이런 사람 가끔 있죠. 그것도 뭐 모르고 하니까 어떻게 했어요? 끽타반 명붕우가 위식강이, 이것도 같은 말인데 이 같은 게 이렇게 중복돼요. 다른 사람의 밥을 먹으면서 친구에게 명한다. 먹으라고 명령을 하는 거예요. 너도 이거 먹어 하면서 붕우에게 먹으라고 명령을 하는 것이 열 번째, 이때 강, 강 뻔뻔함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뻔뻔한 거죠. 뻔뻔한 것이다. 열 번째 뻔뻔한 것이다. 그 열 가지 다 이야기를 했네요. 그러니까 무왕이 뭐라 해요? 심미성재라 시언이여, 시언야여. 심이 부사죠. 아름답고 이 정성스럽다 이거예요. 진실되다 이거예요. 아름답고 진실되다. 심이 아름답고 진실되다. 시언 이 말이여. 그러니까 이 앞으로 원래는 시언 심미성재인데 이 강조하기 위해서 뒤로 뺀 거예요. 알겠나요? 심이 아름답고 어, 진실됩니다. 이 말씀이요. 선생님의 말씀이요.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알겠나요? 여기서는 우리가 음, 무왕의 그 질문이, 질문을 이것도 아무도 하는 게 아니에요. 질문도 잘하는 건 알아야 질문해요. 사실은 아는, 자기가 알아야 질문하지 모르면, 모르, 모르는지도 몰라요. 자기도 모르는데 어떻게 질문하겠어요? 근데 질문한다는 사람은 사실은 아는 거예요. 알겠나요? 뭘 압니까? 자기가 모른다는 걸 알아요. 근데 보통 사람은 자기가 모른다는 것도 모르는 거예요. 알겠나요? 그리고 우리는 이 질문을 하는 습관을 요즘 에이아이가 그 질문하는 대로 답해 주잖아요. 질문을 잘 할 수 있는 사람이 앞으로 크게 출세할 수 있어요. 왜? 에이아이한테 질문을 해야 답이 나올 거네. 질문도 안 하는데 답이 나오진 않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이 무왕이 끝없이 질문하는 모습을 보면 무왕도 상당히 이 내공이 깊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알겠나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